본격적으로 영양소에 앞서서 우리 에너지 개념을 좀 가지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에너지라는 게 뭘까요? 예, 에너지는 일을 할 수 있는 힘입니다. 단위로 보면 대표적인 게 이제 칼로리를 사용합니다. 칼로리. 많이 들어보시죠? 칼로리. 예. 칼로리는요, 1칼로리는 1g의 물을 16.5도에서 17.5도씨 1도씨 올리기 위해 필요한 열량을 1칼로리라고 합니다. 1칼로리가 뭐해서 1000칼로리를 우리는 1kcal라고 하고요. 1000kcal는 1메가칼로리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1000메가칼로리는 어떻게 될까요? 1기가칼로리입니다. 가만히 있어봐. 그러면 1000기가칼로리는요? 1테라칼로리입니다. 예. 1000단위씩 똑같습니다. 어디서 사용하죠? 컴퓨터에서 저희가 배웠잖아요. 예전에는 킬로바이트, 그 다음에는 메가바이트, 그 다음에는 기가바이트, 지금은 테라바이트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잖아요. 예. 똑같은 순으로 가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반추동물에서는요, 에너지 이용 종류가 이렇습니다. 우리가 한번 먹였을 때 들어간 거를 사료 내 총 에너지라고 얘기합니다. 이거를 이제 100이라고 봤을 때 실제로 먹고 나서 똥으로 통해 가지고 손실되는 에너지를 빼고 난 에너지를 우리가 가소화 에너지라고 표시를 합니다. 네, digestible 에너지라고 얘기하고요. 대략 분손실로 한 30%가 날아갑니다. 거기에 가소화 에너지에서 메탄하고 요 손실 에너지를 뺀 나머지를 우리가 대사 에너지, metabolizable 에너지라고 합니다. 예. 여기서도 벌써 8에서 10%가 날아가요. 또. 그러면 남는 게 60에서 62% 정도 남겠죠. 근데 또 그 다음에 열, 우리가 대사를 하면서 열이 나잖아요. 이 열을 통해서 잃어버리는 에너지, 즉 열 손실 에너지가 대략 한 15% 됩니다. 이걸 다 빼고 난 정확하게 우리가 체유지, 성장, 유생산, 번식에 쓰는 에너지를 정리에너지, 넷 에너지라고 합니다. 실제로 우리가 100을 먹으면요, 우리 몸에서 정말 나머지 다 쓰고 남는 정확하게 우리 생산성에 쓰이는 건요, 45에서 47% 정도밖에 안 됩니다. 반추동물의 경우에. 에너지 효율이 많이 떨어지죠. 50%밖에 안 나오니까요. 예, 실제로 10kg의 사료를 먹였으면 그 중에 나머지 다 버리고 나머지 5kg가 갖고 있는 에너지만이 우리 체성장, 체유지, 그 다음에 유생산, 그리고 번식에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에너지 하면서 우리가 많이 듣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가소화 영양소 총량, TDN 얘기 많이 들으시잖아요. TDN을 구하는 공식은 이렇습니다. 복잡하시죠? 예, 복잡하시죠?
굳이 다 아실 필요는 없습니다. 예. 예전에 만들어진 거고요. 근데 이 가소화 총량이라는 거, 우리 이제 에너지가 높다고 고객분들이 물으면, 아, TDN이 얼마야? 그렇게 물어보잖아요. 예, 당연히 TDN이 높으면, 또는 가소화 단백, TDN이 높으면 당연히 에너지가 높겠죠. 왜? 보시면 가소화 단백, 가소화 섬유소, 가소화 지방, 가소화 가용 무질서물. 말이 어렵죠? 여기서 가소화라는 건 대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진짜가 아닌 가짜, 예, 대략적인 소화 효소를 얘기하고요. 이것들을 다 더하는데 그 중에 지방은 또 곱하기 2.25를 해요. 그 지방이 에너지가 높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그걸 검은 세트로 나누는 건데요. 실제로 대두박의 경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단백질이 높잖아요. 어느 정도 나오죠? 40%가 넘죠? 42%, 40%. TDN이 얼마나 나올까요? 100이 넘어갑니다. 왜 그럴까요? 대두박에는 지방도 많잖아요. 그러니까 지방 함량이 많으니까 에너지 함량이 높게 나타나 평가되는 거죠. 근데 이 가소화 총량이 문제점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요. 가스, 요, 열량 증가에 의한 손실은 고려하지 않은 개념이기 때문에 요새는 저희가 정확하게 따지면 정리에너지를 쓰고요. 저희 사료 프로그램에 많이 쓰는 거는 특히 낙농 같은 경우는 정리에너지. 예. 그리고 비육우 같은 경우에는 대사에너지를 많이 사용합니다. 예. 이 두 가지로 해서 좀 더 정확한 결론을 내리기 위해서 이 두 가지를 쓴다. 사료 설계를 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